많으니까 너무 당겨서 두 번째 쭉 내려서 부탁드릴게요. 네, 거의 십 년 넘는 선후배 사이시 이루어질지는 모르겠으나 네, 네, 네. 그거 아 해주시고요. 아, 이렇게 우연히도 다 드레스코요. 네, 네, 언제 이렇게 짜, 짜오셨는지 모르겠지. 네, 이희준 배우님과 사뭇 다르네요. 역시. 정춘 배우님과 이 고봉물산이든가 좀 붙어주시고요. 네, 붙을 만큼 친하지가 않아가지고요. <laughs> 네, 네. 허리가 많이 위에 있어요. 네, 정춘, 네, 손을 조금 내려주시고요. 그림자 안 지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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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마지막 화이팅 한번. 예. <laughs> 일부러 저러시는군요. <laughs> 네, 고봉무역의 대표. 네. 화이팅, 마지막 화이팅 포즈. 네. 유월 십일일 개봉하니까요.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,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영화 귤레귤레 유월 십일일 개봉까지.